안녕하세요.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자, 아침 식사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은 오늘 하루도 재미나게 잘 보내십시오. 자, 오늘은 음력 7월 23일 물때는 조금 물때입니다. 연안 소형어선 11척 1330상자, 그리고 안강망어선 21척 3500상자, 자망어선 6척, 민어 690마리, 병어 65상자, 잡어 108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은 먹갈치가 뭐 양이 많이 줄었고요. 주로 잡어가 많습니다. 딱 전체적으로 볼까요? 흑은 것은 갈치예요. 그리고 잡어예요. 나머지는 뱅치도 있고 뭐 붉은 메기도 있고, 또 참조기가 바라조기, 안강망어선이 잡는 참조기 바라조기하고 그 칠석 참조기가 드문드문 좀 보입니다. 10상자 내외로. 그 서대하고 빡대도 보이고, 서대 큰 것들은 수출하니까 비싸요. 그 죽상어 허벌레 큰 것이 또 뭐 상어 이거 뭐 마무리 못해도 한 7, 80kg 나갈 것 같아요. 뭐 사람 남자 넷이 겨우 들쭉말쭉 하겠는데. 그 등태기도 보이고, 도로에다 바닥 공사를 지금 가운데만 안 하고 양쪽 가수를 했어요. 다음에는 가운데 할 것 같은데 미끄럼이 훨씬 덜해졌습니다. 뭐 달고기, 고등어, 뭐 잡어들, 농어도 소량 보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첫 경매 시작하고요. 갈치하고 뱅치하고 참조기, 그리고 이쪽으로 진행해 갑니다. 밴댕이도 보이는데 지금 조금 일더라도 선도가 안 좋은 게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준비 안 하니까 그 점 이해 부탁드리고, 배가 나가고 작업하면서 바로바로 일찍 들어온 밴댕이들이 선도가 훨씬 좋아요. 쉽게 말해서 조금 때 끝물이라 지금 안강망들이 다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못해갖고 들어오기 때문에 선도가 나쁜 게 많이 섞여 있다고. 그래서 괜히 팔고 욕 먹으니까 아무튼 그냥 참고하십시오. 꽃게도 드문드문 보이고, 지금 민어입니다. 민어가 지금 오늘 690마리 정도라는데 통치 포함해서인데, 그 민어가 지금 암치가 6, 7kg 6, 7천원 나가요. 경매 낙찰가가. 그리고 수치 같은 경우는 크기에 따라 다른데 10,000원 왔다 갔다, 10,000원에서 11,000원, 뭐 9,000원, 10,000원, 11,000원, 그리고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선도 좋은 민어는 가격이 조금 돈 한 1, 2,000원 더 비싸고요. 자만큼 선도 나쁜 것들은 뭐 실제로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전체적으로 볼까요? 갈치가 많이 안 되지라.
밴댕이, 참조기, 등태거, 뭐 성대, 붉은메기, 뭐 장어 소량 보이고요. 뭐 달고기도 소량 보이고, 잡어 그럽니다. 뭐 광어도 보이고 그래요. 아침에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재미나게 잘 보내십시오. 건강하시고요. 이따 뵙겠습니다.